안녕하세요. 요즘 같은 침체기에 도움을 드려 웃음을 만들어드리는 코인 활력소입니다. 오늘은 샌드박스에 대해 브리핑 드리려고 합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금일은 샌드박스의 생태계 호재 소식들이 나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홀더분들과 투자자분들에게는 더욱 도움되실 소식이니 필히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며 먼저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주식회사 민투가 샌드박스와 협업하여 웹3 게이밍 메타버스의 프로듀스를 실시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여기서 호쿠토의 주먹이라고 불리우는 만화 원작 작품이 샌드박스에서 메타버스로서 전개될 예정을 알렸는데, 호쿠토의 주먹은 전세계 누계 발행 부수가 1억 부를 돌파했고 지금도 일본뿐만 아니라 해외의 많은 팬들로부터 사랑받고 있는 일본의 만화사의 길이 남을 명작으로 뽑힐 만큼 유명한 작품입니다. 이번에 샌드박스와의 제휴로서 세계 최초로 메타버스가 전개될 것이고, 샌드박스 중에서도 압도적인 디스토피아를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을 목표로 전 세계의 플레이어에게 호쿠토의 주먹의 세기말적인 세계관을 느낄 수 있는 어트랙션이나 이벤트를 준비해갈 예정을 알렸습니다. 또한 랜드에서의 체험에 더욱 몰입할 수 있는 취향을 담은 NFT의 제작, 판매도 실시할 예정이라고 하죠. 이에 샌드박스의 CEO가 말하기를 호쿠토의 주먹을 샌드박스에 맞이할 수 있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호쿠토의 주먹의 유일무이의 세계관을 우리의 메타버스로 표현해 팬뿐만이 아니라 보다 많은 유저에게 즐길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관련 작품이 굉장히 유명한 만큼 관련 팬들과 플레이어에게 자연스레 관심을 받고 샌드박스 생태계 내에 유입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특별할 것 없지만 꾸준한 샌드박스다운 호재 소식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 소식입니다. 샌드박스에서 게임 메이커의 새로운 버전 0.8이 출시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을 자세히 보자면 새로운 업데이트는 멀티플레이어 게임 플레이, 조명 및 시각효과 업그레이드, 비디오 및 오디오 스트리밍, 자융 수영 등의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이 업데이트의 가장 흥미로운 새로운 기능 중 하나는 멀티플레이어 게임 플레이 강화라고 합니다. 멀티플레이어 경주에서 파크쿨과 장애물 코스에 이르기까지 크리에이터는 액션 가득한 경험을 플레이어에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조명과 시각 효과 기능으로 메타버스로서 몰입감이 높아진다고 하는데, 이번 업데이트에서 조명 등의 효과가 옵션으로 추가되었습니다. 또한 비디오 및 오디오 스트리밍 기능이 추가되어 메타버스의 콘텐츠 폭이 넓어집니다. 이러한 새로운 기능을 통해 제작자와 플레이어는 다양한 가능성을 넓힐 수 있고, 메타버스는 보다 소셜적이고 인터랙티브하고 몰입감 있는 장소가 되어 플레이어가 연결되어 즐길 수 있을 가능성이 넓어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 같은 소식이 더 달가운 것은 많은 P2E 게임들이 나왔었지만 초기에만 반짝 흥행하고 게임의 컨텐츠적인 요소를 포함한 다양한 업데이트가 적극적으로 진행되지 않아 도태되고 인기가 떨어진 게임들이 많은데, 샌드박스는 이렇게 꾸준한 개발을 진행하고 있기에 관련한 많은 플레이어들과 투자자들이 샌드박스를 눈여겨보는 이유라고 생각되는 소식이었네요.
다음 소식입니다. 샌드박스의 토지 판매량이 기록적인 수준을 도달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내용 자세히 보자면 샌드박스는 전년 대비 180%의 인상적인 성장을 보여주는 부동산 NFT 판매 데이터를 발표하며 같은 기간 동안 약 14억 달러의 수익을 보고했습니다. 샌드박스의 토지 시가총액은 1억 6,700만 달러를 기록하여 디센트럴랜드 및 아더사이드에 이어 세 번째로 큰 회사가 되었죠. 이 수익이 발생했을 때는 주로 시장이 약세장이었었고 최근 시장은 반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기대치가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올해에는 얼마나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시세가 급등할 수 있을지 매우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많은 투자 관련 전문가 및 매체 플랫폼들이 미래가 기대되는 암호화폐를 뽑을 때 샌드박스는 항상 들어가며 전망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은 코인입니다. 저 역시도 같은 생각으로 샌드박스가 망하면 메타버스라는 시장 자체도 망할 것이라고 생각할 만큼 긍정적으로 보고 있으며 샌드박스는 미래를 향한 좋은 선택지 중 하나가 될 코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으니 투자자분들께서는 이 점 명심하시어 투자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금일 브리핑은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샌드박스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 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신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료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